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도 멋지게 예배드리는 거 다 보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기뻐하신대요. 우리 친구들 벌써 삼월이에요. 삼월에는요 꽃도 피고요, 이제 얼음도 다 녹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날이 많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어린이집, 유치원 다 개, 개학하는 시기인데 우리 친구들이 유치원 어린이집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멋지게 살아가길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함께 멋지게 예배드릴게요. 예배드리겠습니다.
예수님 가르쳐주신 반짝반짝 두 손 딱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꼭 기억해 하나님 나라. 아멘 아멘 하리해 하나님 나의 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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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순종해 하나님 영광 위해. 랄라랄랄라. 꼭 두 눈 꼭 예수님 가르쳐주신 반짝반짝 두 손 딱 우리 함께 기도해. 꼭 두 눈 꼭 예수님 가르쳐주신 반짝반짝 두 손 딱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꼭 기억해 하나님 나라. 아멘 아멘 하리해 하나님 나의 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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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순종해 하나님 영광 위해. 랄라랄랄라. 꼭 두 눈 꼭 예수님 가르쳐주신 반짝반짝 두 손 딱 우리 함께 기도해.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말씀 들을 시간이에요. 자리에 예쁘게 앉아서 우리 말씀 들어볼게요. 우리 제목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이 오셨어요. 오늘의 말씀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천국이 어딘지 아나요? 천국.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천국은 어떤 곳인가요? 멋진 구름이 많은 곳이 천국인가요? 아니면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사탕이 많은 곳이 천국인가요? 아니면 꽃이 많은 곳이 천국인가요? 천국이 어떤 곳인지 오늘 말씀을 잘 들으면 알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천국이 어떤 곳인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옛날 옛날 구약시대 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사야가 있었어요. 이사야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기쁜 소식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뭐 하셨다고요? 약속이요. 우리 친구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셨대요. 이사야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실 그분에 대해 이야기를 전해주었어요. 오실 메시아는요, 사람들의 아픈 마음을 고쳐주고요, 슬픈 마음도 위로해주고 포로된 사람을 자유하게 해주시는 분이세요. 유치부 친구들, 아픈 사람, 슬픈 사람이 없는 곳이 바로 천국이래요. 예수님이 오시면 그 천국이 나타난대요. 우와, 엄청나지 않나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를 기다렸어요. 슬픔도 아픔도 없는 그곳을 기다렸어요. 시간은 흘러 흘러 하나님의 말씀대로, 약속대로 구원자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이에요. 우와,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는요, 어떤 일을 하셨냐면요, 회당에 오셔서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회당은 우리 교회와 같은 곳인데 교회에 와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셨어요. 사람들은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예수님을 통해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기름 부으셔서요, 가난한 사람, 또 아픈 사람, 갇힌 사람을 자유하게 해주시고 복음으로 천국을 맛보게 해주셨어요. 와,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도요, 예수님을 만나면 앞이 보이고요, 너무너무 아픈 사람도요, 예수님을 보면 아프지 않았대요. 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나타났어요. 사람들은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구약시대 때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하신 메시아가 바로 우리 예수님이지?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셔. 사람들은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좋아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해주러 오셨나 봐. 어, 그런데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쪽에 사람들이 화가 난 것 같아요. 여기 사람들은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을까요? 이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에이, 저 사람이 무슨 예수님이야. 이사야가 말한 메시아? 난 모르겠는데?
메시아는 조금 더 힘이 세고 멋있는 모습이지 않을까? 친구들, 메시아를 믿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말씀대로 오신 예수님을 왜 믿지 않았을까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단다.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귀를 쫑긋하고 우리 친구들처럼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정말 좋아했어요. 우와, 우리 예수님은 정말 특별하신 분이셔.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하나님 나라는 너무너무 재밌어. 또 듣고 싶지 않니? 사람들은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이 어디든 가실 때마다 사람들은 많이 많이 모였어요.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할 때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기 때문이에요. 어떤 일이냐면요. 귀신 들린 자가 귀신이 떠나가고요. 아팠던 자가 병이 나았어요. 우와, 예수님은요, 여러 마을을 다니시며 말씀을 전하신 것뿐만 아니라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그 고쳐주실 때, 말씀을 전하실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몸이 아팠던 사람은 건강해지고 귀신 들렸던 사람들은 귀신이 떠나가고 힘들고 속상했던 사람들은 위로받고 일이 해결되고. 와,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전하시니 병이 나았어. 사람들은 모두 모두 자유해졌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우와, 예수님 계신 곳이 천국이구나. 이 천국은요, 아픈 사람도 없고요, 병든 사람도 없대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 바로 천국이에요. 예수님, 예수님, 다른 곳에 가지 마시고 저희랑 함께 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다른 나라에 가서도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해야 한단다. 예수님은 마을 곳곳에 가셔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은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셨어요. 뭐대로 오셨다고요? 약속이요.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은요, 여러 마을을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셨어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아주 기쁘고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요, 힘을 얻었어요. 마음이 답답하고 아픈 사람들도요, 힘을 얻고 자유를 얻었어요. 몸이 아파 누워있던 사람들도요, 건강해지고 자유를 얻었어요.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 나라는 누구를 통해서 왔나요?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왔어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도록 약속해 주셨어요. 어떻게 약속해 주셨냐? 성경으로 약속해 주셨어요. 우와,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을 통해 일어나는구나. 우리 친구들 예수님과 항상 함께하고 있나요? 목소리가 작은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 항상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나요? 네, 맞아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곳이 천국이래요. 우리 친구들 아까 전도사님이 천국은 어떤 곳인 것 같나요? 라고 했어요. 친구들이 좋아하는 음식이 많은 곳이 특별하고 좋겠지만 그곳에 하나님이 계신지 우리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다면요, 언제 어디서든 천국을 누릴 수 있어요. 그런데요, 그런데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은요, 우리 주기도문을 통해 배웠듯이 하나님 나라 아이만 천국을 갈 수 있어요. 천국을 이 땅에 누릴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어야 해요. 누구요? 예수님이요. 우리의 죄로 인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 나라 아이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 친구들 항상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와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는 우리 멋쟁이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감사하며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을 감사하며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멋지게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큰 목소리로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멋쟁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의 약속대로 따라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두 손 예쁘게 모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삼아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항상 예수님과 동행하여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말씀 따라 쑥쑥 자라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멋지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항상 감사하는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언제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지켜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우이중앙교회 유치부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 친구들 오늘 멋지게 예배 드렸으니 공과 활동할 건데요. 우리 공과책도 없고 우리 선생님도 없으니 우리 가정에서 종이, 스케치북을 가져다가 하나님 나라를 멋지게 그려서 전도사님에게 보내주세요. 누가 누가 하나님 나라를 멋지게 그리나 한번 볼게요. 꽃이 많은 하나님 나라도 좋고요. 풍선이 많은 하나님 나라도 좋고 또 바닷속처럼 멋진 하나님 나라도 좋고 우리 친구들의 상상을 멋지게 표현해 주세요. 전도사님에게 꼭 보내주고 우리 그럼 한 주간 동안 아프지 말고 잘 지내다가 우리 교회에서 만났으면 좋겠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안녕.